엘씨케이 사 회 우승을 차지하며 원딜러 최초 엠브이피를 수상했던 레전드 프레이 김종인 전 선수가 드디어 일 년 육 개월 복무를 마치고 전역했습니다. 프레이는 복귀 방송에서 군대 가면서 처음으로 롤에 대한 관심이 끊겼었지만 작년 연말에 쿠로를 만났는데 프로게이머를 다시 하겠다는 말을 들었고, 그때 시즌이 되면 프로게이머들의 마음이 뜨뜻하게 뜨거워지는 시즌인데 그 말을 듣고 자신도 전역하면 열심히 해서 다시 도전해봐야겠다고 생각했었으며, 군복무 중간에 명예의 전당 헌액에 관한 연락이 왔었지만 자신은 은퇴는 하지 않았다고 말하면서 혹시나 모르는 복귀 가능성 때문에 거절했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얘기와는 별개로 군복무하면서 롤을 거의 하지 않았으며 사실 프로를 다시 할 생각은 전혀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국어가 복귀했다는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감코진으로 들어간 줄 알았는데 선수로 복귀했다는 소식에 너무 많이 놀랐으며 나이 먹고도 오래 하는 선수들이 너무 보기 좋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또한 페이커의 전설의 전당 아리 스킨이 오십만 원이라는 소식에 사실이냐고 물어보면 놀라는 반응을 보이면서 과거 프레스티지 케이디에이 카이사가 삼십오만 원 정도였는데 그때는 너무 비싸고 돈 아까워서 안 샀는데 그 이후로 삼, 사 년가량을 계속 후회했었다며 스킨이 이쁘기 때문에 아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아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은 오십만 원 주고 살 생각은 없다면서도 군대에 있을 때 모바일 게임에 일억 넘게 현질을 했다는 사실을 밝히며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살아있는 레전드 테란의 황제 임요환이 유퀴즈에 출연하면서 다시 한번 페이커 선수와의 인연이 재조명되었습니다. 임요환은 페이커 선수와 사적으로 만나기도 하는데 이 친구를 보면 순수하게 게임만 바라보면서 열정적으로 게이머 생활하던 자신의 옛날 모습이 떠오른다며 많은 프로게이머들에게 조언을 해주지만 페이커에게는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자신을 채찍질해가며 노력하는 모습이 대단하고 지금도 너무 올바르고 멋지기 때문에 조언할 것이 없고 티원과 e스포츠가 올바른 길로 가는 걸 느꼈다고 극찬했습니다. 유퀴즈의 화면으로 출연한 페이커 선수는 임요환 선배님이 e스포츠 기틀을 많이 다져놨고 티원을 만들어낸 단군 신화도 들어봤을 때 감동적이라서 그런 역사가 있었기에 e스포츠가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많은 영향을 받았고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지켜본 커뮤니티에서는 티원의 창조주와 구단주의 만남이라니 가슴이 웅장해진다며 e스포츠의 역사적인 인물 두 명을 데리고 있는 티원은 진짜 복받은 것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페이커 선수의 전설의 전당 헌액을 기념하는 행사와 토크쇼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기념식에는 수많은 롤 관계자들과 e스포츠 기자들, 그리고 티원 선수단이 모두 참석한 가운데 전설의 전당 첫 번째 헌액 선수를 상징하는 백넘버 공일 번의 페이커 선수의 사인 유니폼이 공개되었으며 전설의 전당 첫 번째 트로피 수여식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날 메르세데스 벤츠는 페이커 선수의 전설의 전당 헌액을 축하하기 위해서 벤츠 에이엠지 이큐이 오십삼 포매틱 플러스 차량을 선물로 전달했으며 해당 차량은 페이커를 위해 맞춤 제작한 전세계 단 하나뿐인 리미티드 에디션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페이커 선수는 첫 시즌 때 팀원들을 태우고 싶지만 이 인승이기 때문에 서머 시즌을 캐리해주는 팀원 한 명만 옆좌석에 태우겠다는 농담을 건넸습니다. 전영준 캐스터와 윤수빈 아나운서의 사회로 시작된 토크쇼에서 페이커 선수는 전설의 전당 트레일러를 보고 자신도 눈물이 날 뻔했으며 이렇게 많은 것들이 준비되었을 줄 몰랐는데 볼 때마다 새로운 게 나오고 있어서 놀라고 있고 너무 감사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e스포츠 모든 관계자들 덕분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에 항상 감사하고 보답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고 싶다고 얘기했습니다. 본인이 생각하기에 가장 값진 기록을 묻는 질문에는 항상 말해왔듯이 기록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작년 롤드컵 우승 이후 너무 많은 분들이 축하해주셔서 작년 롤드컵 우승이 가장 뜻깊다고 말했습니다. 프로 생활하면서 가장 기억나는 장면은 이천십오 년 롤드컵 결승전 오프닝에서 했던 앞구르기 장면이 가장 떠오르며 요즘에는 그런 퍼포먼스가 없는데 내가 어떻게 그때 그렇게 했지라는 생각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살고 있는 슈퍼스타의 삶이 좋은 것과 불편한 것이 있을 텐데 페이커로 사는 삶은 어떠냐는 질문에는 e스포츠 시장이 커지다 보니까 관심도 계속 늘어나는 것 같고 길에서도 많이 알아봐 주시는 것 같은데 때로는 불편하기도 하지만 당연히 불편한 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이 훨씬 크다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열정적으로 선수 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원동력을 묻는 질문에는 열여덟 살 선수 생활을 시작할 때 월급으로 이백만 원을 받는 게 너무 좋아서 처음에는 그저 돈을 많이 벌고 싶었지만 요즘에는 그런 것보다는 팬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게 흔치 않은 일이기 때문에 팬분들을 즐겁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원동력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의 십 년을 묻는 질문에는 프로 생활이 항상 잘 되지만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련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이겨내는 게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십 년 동안 계속해서 길을 모색하고 발전하는 목표를 가지고 꾸준히 열심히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페이커에게 엘오엘이란 질문에는 엘오엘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많이 성장했고 주변 분들이 저를 통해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시는데 그것 또한 아주 의미 있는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십 년이 길다고 말하시지만 저는 짧다고 생각하기에 짧은 순간에 의미 있는 경험을 한 것이 너무 감사하며 삶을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게 롤이지 않나라고 생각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로는 작년 롤드컵 징동전에서의 아지르 토스 장면이 회자가 많이 되다 보니 기억에 가장 남는다고 답했습니다. 프로 생활을 하면서 만난 은사나 대표 그리고 라이벌을 묻는 질문에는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게 자양분을 주신 김정균 감독님이 가장 큰 은사이며 라이벌은 너무 많았기 때문에 한 명을 정하는 건 어렵지만 최근에는 젠지와 자주 만나기 때문에 쵸비 정지훈 선수를 꼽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